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기쁜 마음으로 다닙니까? 안 그러면은 마음에 부담을 갖고 다닙니까? 또는 주일 성수를 해야 된다니까 억지로 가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의해서 다닙니까? 이 많은 성도들 가운데 이 교회를 누군가의 눈치 때문에 다니는 사람도 있고, 혹 교회를 가지 않으면은 벌을 받을까 싶어서 마지못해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그럴 것입니다. 그렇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교회를 기쁜 마음으로 다녀야지 말씀도 잘 들어오고 이 찬양도 신이 나고 기도도 할 마음이 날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러한 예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에 어떤 부담을 가지고 교회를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억지로 예배받고 싶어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러나오는 마음의 예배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이 편안한 마음 상태에서 또 즐거워하는 마음 상태에서 교회를 가고 말씀을 기쁘게 받아 또 찬양을 기쁘게 하고 무엇보다도 기쁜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해야만 은혜가 될 줄 압니다. 그래야지 성령 충만한 그러한 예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기쁜 마음이 안 생기고 무거운 마음으로 교회를 가게 되느냐 하면은 그것은 아마도 성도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목사님들의 또는 장로님들의 어떤 부담을 주는 이야기, 여러 가지로 부담 줄 수는 있죠. 첫째, 믿음이 없어서 정죄하는 그러한 설교라든가 또는 십일조 헌금을 강요하는 그러한 부담, 또는 교회 사역에 동참 안 한다는 그러한 불평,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받는, 그러니까 교육자로부터 받는 그러한 부담이 생겨서 이 교회를 가는데 기쁜 마음으로 가지 못하는 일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것은 성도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교회 지도자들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견디지 못해서 성도는 교회에서 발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사고 원하는 바인데, 오히려 교회에서부터 발을 돌리게 하는 그것은, 그러한 교육자는 예수님 앞에서 어떤 처벌을 받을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만약에 성도 여러분들께서 교회 지도자로부터 오는 어떤 부담, 질책, 정죄 이런 거로 인해서 마음이 무겁다면은 세상에 교회가 참 많습니다. 꼭 그 교회를 출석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여러 교회를 탐방하고서 기쁘게 다닐 수 있는 교회를 찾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렇지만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기쁘게 다닐 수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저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목회자, 교육자, 교회, 성도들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열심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려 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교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